청주시의회가 휴암동 소각장 주민지원기금을 축소하는 조례 개정 절차에 들어가자 수혜 대상인 주민들이 집회를 여는 등 반발하고 있습니다. 개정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현재 쓰레기 종량제 봉투 판매액의 십 퍼센트인 지원 기준 비율을 대폭 낮추고 상한액도 정하는 것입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주암동 주민 무시하는 조례 개정 즉각 중단하라!
청주시 휴암동 소각장 인근 주민 수십 명이 의회 앞에서 집회를 벌이고 있습니다. 청주시의회 환경위원회가 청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를 뜯어고치는 논의에 들어간 것에 대한 반발입니다. 이들은 소각장 운영에 대한 피해 보상 차원에서 협약서에 따라 그동안 지원금을 받아왔는데 일방적으로 혜택을 줄이는 것은 부당하다는 주장입니다.
주민지원기금은 피해 보상적 보상금으로 영수증이 필요 없는 것이므로 폐지하라.
이번 개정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주민지원기금의 지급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 현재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 판매량의 백분의 십을 지원액으로 삼고 있는데 그 비율을 절반으로 낮추고 상한액도 천만 원으로 정하는 내용입니다. 쓰레기 종량제 봉투값은 계속 오르고 있고 이에 연동돼서 지원액이 커지는 구조로 과도한 예산 지출이라는 시각입니다. 한 가구에 한 해 지원되는 지원금의 규모는 이미 천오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물가 상승에 의해서 많이 올려버리면 가구당 뭐 이천, 삼천 가는 건 금방이거든요. 그분들이 특별희생을 받은 거 맞아요. 맞으면 그 특별희생만큼만 받아가는 게 맞는 거지.
개정 조례안은 이미 스물세 명의 의원이 동의한 만큼 본회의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조례 개정에 반발해 쓰레기 반입 저지 같은 주민들의 물리력 행사도 배제할 수 없는 데다 무엇보다 기존 협약서를 파기하고 새로운 협약서를 작성해야 하는 험난한 합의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CJB.